아무것도 없어요 지금.
네, 아무것도 없는 모델이에요.
지금 얘?
엔진 소리 좋은데요?
아, 그래요?
네.
조용하잖아요.
한번 타보고 싶으시면 타보고.
그럼 저 차 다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빼야죠.
아, 아니요, 괜찮아요.
아니, 왜요? 빼시면 돼요.
근데 살 거면은 몰아보긴 해야지.
그렇죠.
오빠 또 젠쿱 보고 싶은 거지?
젠쿱 안 돼요. 안 팔아요.
안 돼요? 네?
안 팔아요. 엔진오일, 미션 오일은 찍어보니까 깨끗하고요.
에어컨 시원해?
시원하게 나와요?
시원하지?
어, 저보다 나은데.
그래?
넣어야 돼가지고 안 그러면 이 골목으로 한번 쭉 직진이나 우회전 한번 해보시면 돼요.
이거 괜찮은데?
하체는 괜찮은 것 같고 일단.
아, 근데 핸들이 조금 무거운 감이 있네.
네.
아, 안 나간다는 기분이 이런 기분이구나.
네. <laughs>
핸들 어때?
어?
핸들.
핸들? 조금 무거운 감이 있긴 해. 근데 그렇게 막 못할 정도는 아니야.
왼쪽으로. 그러니까
이게 열심히 밟는 거야.
어, 지금 열심히 막.
내 목적에 맞게 감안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뭐 더 좋은 스파크나 이런 거 타셔도 되고, 아니면 타시던 차 계속 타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.
휘발유를 사야 하나, LPG를 사야 하나.
아니야.
근데 휘발유라고 크게 막 힘이 좋진 않은데 경차 자체가 왼쪽으로 해요.
네.
네, 여기는 북수원 매매단지라는 곳이에요. 이번에 보실 모닝 차가 여기에 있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. 저 차 맞아요? 키 갖고 왔어요.
글씨 붙여야겠다, 뒤에다.
가격이 150 차이에요, 얘랑 걔랑. 이것도 벨트 소리 나 생각보다 그렇게 잘 안 퍼져요.
아, 그래요?
예. 관리는 가죽 시트랑 이런 건 훨씬 깨끗하네.
여기 열선 시트 있어.
아, <laughs> 열선 시트 있어요.
핸들 훨씬 비슷비슷해. 얘가 조금 더 부드럽나? 걔가 좀 무거웠어, 아까.
예, 그거는 이제 회사 차이고.
존나 무거워. 여기 보이지 못해 이렇게.
아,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. 회사 차이고, 이거는 뭐냐면 등급은 얘가 더 높아요.
아,
근데 모델 자체는 스파크랑 이거랑 치면은 아까 걔랑 동급은 올뉴 모닝이에요.
아,
얘는 그 전 모델. 그러니까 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정도랑 동급이라고 보시면 돼요.
와, 달라.
모닝이랑은 다르지.
확실히 의자가.
아, 머리 안 닿네. 아, BMW는 핸들이 원래 좀 무거워요.
오, 근데 잘 나간다.
묵직하죠.
네, 이건 진짜. 와, 진짜 잘 나간다. <laughs>
저 아까 그 신형 뚜껑 열리는 거 저기 봤을 때랑
나가면 들어오기 힘들. 상대가 안 돼. 와, 멈추는 게 없어. 와, 진짜 신기하다. 세상에.
몇 킬로예요?
지금 얘 80이야. 근데 진짜 밟는 느낌이 없어. 와, 이거.
잘 어울리긴 하는데.
한참 가지도 않는데. 근데 괜찮아? 19만 원?